예, 이 동영상에서는 마르코 복음서 7장 31절부터 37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마르코 복음서의 전반부는 갈릴레아에서의 예수의 활동인데요. 그 갈릴레아에서의 예수 활동이 시작 부분에서는 예수는 유다인 지역에 머무르면서 그런 치유, 구마, 그리고 기적을 보입니다. 그러다가 점점 점점 예수의 활동 영역이 이제 이방 지역으로 넘어가지요. 제가 마르코 복음서를 읽다 보면 그렇게 이방 지역으로 확장되는 것이 6장 45절부터 특별하게 이제 눈에 띄게 되는데요. 예, 6장 전반부에서 예수는 12를 파견하고 그리고 그 12이 다시 돌아와 자신들이 한 일과 가르친 것을 보고한 뒤에 오병이어의 그 기적을 보여주시죠. 예, 이것은 마치 임무를 잘 수행하고 돌아온 열둘과 예수가 다른 이들과 함께 잔치를 벌이는 내용처럼 우리가 전체적인 그 흐름을 알아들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 후 6장 45절부터 예수는 그 제자들로 하여금 배를 타고 건너편 벳사이다로 먼저 가게 한 후 본인은 이제 물 위를 걸어, 호수 위를 걸어 제자들에게 가는 그런 또 기적을 보입니다. 벳사이다는 갈릴레아 호수 주변에 있는 지역입니다만 가파르나움보다는 동편에 있는 이방 지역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는 그 지역입니다. 그리고 6장 53절부터 56절에서는 예수의 어떤 치유에 관한 보고가, 요약된 보고겠지요. 보고가 나오는데 게네사렛이라는 지명이 함께 나옵니다. 이것은 다시금 살짝 그 유다 지역으로 그 예수님이 넘어온 곳으로. 그리고 7장 1절부터 23절에서는 예루살렘에 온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 몇 사람이 예수와 논쟁을 벌이지요. 다음과 같은 내용이죠. 어째서 예수의 제자들은 조상들의 전통을 따르지 않고 더러운 손으로 음식을 먹습니까? 그 공격적 질문에 예수는 너희들은 하느님의 계명을 버리고 사람들의 전통을 지키는구나라는 신랄한 비판으로 응대합니다.
이 논쟁의 장소는 구체적으로 어딘지 제시되지 않았지만 아마도 여기서 예루살렘에서 온 그 바리사이들과 율법 학자들이 나오는 것으로 봐서 그래도 갈릴레아 호수의 좀 유다 지역, 살짝 유다 지역으로 넘어온, 그리고 이제 그 유다 지역을 떠나서 7장 24절부터 30절에서는 예수의 구마, 시리아 페니키아 여인의 딸을 구마하는 그런 그 예수의 행적을 우리는 듣게 되는데요. 그때의 위치는 띠로, 그러니까 이방 지역입니다. 그리고 7장 31절부터 37절에서는 귀먹고 말더듬는 이를 치유하는 그런 예수의 모습을 우리가 만날 수 있는데요. 여기서 지리적 정보는 티로, 시돈, 데카폴리스, 그리고 갈릴레아 호수입니다. 요 그 지명들이 나열된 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에 관해서는 잠시 후 그 주석으로 넘어가면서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8장 1절부터 10절에서는 다시 그 기적 이야기가 나오죠. 빵 7개로 4,000명을 먹이고 7바구니가 남는. 예, 다른 복음서들과는 다르게 마르코 복음서에서는 이 기적이 두 번 나옵니다. 앞선 6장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이 나오고, 그리고 여기서는 빵 7개로 4,000명이 먹는 기적이 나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에서는 이제 12광주리가 남지요. 그러니까 오병이어에서는 12, 어떤 사도들의 숫자를 우리가 만날 수 있고요. 여기서 빵 7개, 그리고 7바구니, 여기서는 어떤 부제들의 숫자를 우리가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오병이어에서의 5개의 그 빵은 어떤 구약의 오경과 좀 비슷한 그런 숫자고요. 여기서 8장에서 만나는 4,000명이라는 숫자는 동서남북이라는 네 방향과 좀 연관 지을 수 있는, 예, 그래서 오늘날 주석가들은 6장에 나오는 오병이어의 기적은 유다인들을 향해 베푼 예수의 기적, 그리고 8장 1절부터 10절에 나오는 이 기적은 이방인들을 포함하는, 이방인들을 아우르는 어떤 예수의 기적으로 볼 수 있지 않겠는가. 그래서 마르코는 이런 그 비슷한 유형의 기적을 두 번 제시하지 않는가라는 것이 어떤 주석가들의 해석입니다.
8장 11절부터 13절에서는 다시 한번 논쟁이 일어나지요. 여기서 이제 바리사이들이 와서 표징을 요구하는, 그에 대해 예수는 깊이 탄식하였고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갔다라고 텍스트는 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건너편이 이제 다시 이방 지역으로 가는 거지요. 그리고 건너편으로 가는 그 여정에서 그 예수는 헤로데의 누룩과 바리사이들의 누룩을 조심하라는 그런 가르침을 제자들에게 남깁니다. 그리고 8장 22절부터 26절 예수의 치유, 눈먼이를 치유하는 예수의 모습을 다시 만나게 되는데, 이 대목에서 벳사이다라는 지명이 다시 한번 등장합니다. 따라서 6장 45절부터 52절에서 이미 벳사이다라는 지명이 한번 등장했고요. 그리고 8장 22절부터 26절에서 다시금 벳사이다라는 지명을 우리는 만나게 됩니다. 그 사이에 위치한 내용들은 유다 지역과 이방 지역을 조금씩 조금씩 넘나들게 되는데, 유다 지역에서는 그 어떤 논쟁적인, 그러니까 예수를 밀쳐내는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요. 반면에 이방 지역에서는 예수를 받아들이는, 수용하는 그와 같은 그 태도, 그런 흐름을 우리가 이 대목에서 만나게 됩니다. 예, 이렇게 예수의 활동이 이제 공간적으로 넓어지고 있는데요. 그것이 단지 양적, 수평적 확장에 머문다고 우리가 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이 대목에서 예수 활동이 갖는 질적, 수직적 확장에도 마르코는 관심을 갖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리고 이런 질적, 수직적 확장의 마무리는 8장 27절부터 등장하는 카이사리아 필립비 근처의 마을에서 있었던 베드로의 고백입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 텍스트를 읽어보지요. 7장 31절. 예수님께서 다시 티로 지역을 떠나 시돈을 거쳐 데카폴리스 지역 한가운데를 가로질러 갈릴레아 호수로 돌아오셨다. 예, 이게 좀 방향이 이상하거든요. 티로와 시돈은 지중해 연안 도시입니다. 그리고 데카폴리스는 요르단강 동편 지역입니다. 따라서 티로와 시돈을 거쳐 데카폴리스 지역으로 가기 위해서 사실은 갈릴레아 그 호수의 주변을 지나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문맥에서의 이제 그리스어 본문도 우리가 여러 가지로 번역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떤 주석가들은 예수가 갈릴레아 호수로 돌아왔다가 데카폴리스 지방으로 갔다는 내용으로 31절을 알아듣기도 합니다. 예, 만약 이 견해가 옳다면 귀먹고 말더듬는 이의 치유는 이방 지역에서 일어난 사건이 되는 거죠. 예, 뒤따르는 텍스트를 읽어보겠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귀먹고 말더듬는 이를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그에게 손을 얹어 주십사고 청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군중에게서 따로 데리고 나가셔서 당신의 손가락을 그의 두 귀에 넣으셨다가 침을 발라 그의 혀에 손을 대셨다. 그러고 나서 하늘을 우러러 한숨을 내쉬신 다음 그에게 에파타, 곧 열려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곧바로 그의 귀가 열리고 묶인 혀가 풀려서 말을 제대로 하게 되었다. 예, 사람들은 예수에게 귀먹고 말더듬는 이를 데리고 옵니다. 귀먹고 말더듬는 이에 해당하는 그리스어를 그렇게 번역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35절의 내용을 감안하여 대부분의 현대어 번역본들은 벙어리라기보다는 언어 장애가 있는 사람 정도로 이 본문을 해석합니다. 사람들은 예수에게 손을 얹어 주십사고 청합니다. 마르코복음 1장 31절에서 예수는 손을 잡아 시몬의 장모의 병을 치유하였고 2장 41절에서 당신 손을 펴 만지시며 나병 환자를 치유했습니다. 그리고 5장 41절에서 예수는 야이로의 딸의 손을 잡고 탈리다 쿰이라고 말합니다. 6장 56절은 병자들이 예수의 옷자락 술이라도 만지려고 하였으며 그분을 만지는 사람마다 나았다고 전합니다. 예, 예수에게 손을 얹어 주십사라고 청하는 오늘날의 그 교회의 안수의 전통과 연결시켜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지요. 이에 예수는 그를 따로 데리고 나갑니다. 마르코 5장 40절에서 예수는 자신을 비웃는 사람들을 쫓은 다음 아이의 아버지와 어머니와 일행만을 데리고 야이로의 딸이 있는 곳으로 들어갑니다. 8장 23절에서 눈먼 이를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서 거기에서 치유합니다.
이렇게 누군가를 따로 데리고 나가는 예수의 모습을 복음서의 저자가 왜 전하는 것일까? 그 의도를 알아듣는 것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마르코 복음서의 예수는 마지막 순간이 오기까지, 그러니까 자신의 그 부활에 대한 체험이 있기까지 자신이 누구인지 알려지는 것을 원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때가 되어 제자들에 의해 자신이 누구인지를 알려지는 것이, 그리고 그 제자들이 이룬 교회를 통해 자신의 가르침이 전해지는 것이 바로 예수의 뜻입니다. 예수는 그에게 손을 얹는 것을 넘어 좀 더 적극적인 치유의 행위를 합니다. 손가락을 그의 귀에 넣고 침을 발라 그의 혀에 손을 대고 하늘을 우러러 한숨을 내쉽니다. 이는 모두 당시의 문헌에서 확인되는 치유의 행위입니다. 당시의 사람들은 침에 의료적 효과가 있다고 믿었던 것 같습니다. 하늘을 우러르는 것은 하늘의 기운을 얻기 위한 것, 그리고 숨을 내뱉는 것은 그로써 병마를 쫓아내기 위한 것으로 당시의 독자들은 이 대목을 알아들었을 것입니다. 마르코 8장 23절에서도 예수는 벳사이다의 장님을 치유하기 위해 두 눈에 침을 바릅니다. 거기에 더해 오늘의 복음에서 예수는 귀먹고 말 더듬는 이에게 에파타라고 말합니다. 복음사가는 에파타라는 아람어를 친절하게 그리스어로 번역해 주고 있지요. 에파타, 열려라 라는 뜻이다. 5장 41절에서도 야이로의 딸에게 예수는 탈리다 쿰이라고 말하고 저자는 그 아람어를 그리스어로 번역해 주었습니다. 다음 텍스트를 보지요. 예수님께서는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그들에게 분부하셨다. 그러나 그렇게 분부하실수록 그들은 더욱더 널리 알렸다. 사람들은 더할 나위 없이 놀라서 말하였다. 저분이 하신 일은 모두 훌륭하다. 귀먹은 이들을 듣게 하시고 말 못하는 이들은 말하게 하시는구나.
예수의 치유를 통해 그의 귀가 열리고 그의 굳은 혀도 풀리게 되는데 예수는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마르코의 예수는 악령들에게 함구령을 내리지요. 1장 34절, 3장 12절. 그리고 치유된 이들에게 함구령을 내립니다. 1장 44절, 5장 43절, 8장 26절. 또한 제자들에게 함구령을 내립니다. 8장 30절, 9장 9절. 그 이유는 앞서 언급한 대로 마르코의 신학에 따르면 아직은 예수가 누구인지 드러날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활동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은 구약의 내용을 상기시킵니다. 저분이 하신 일은 모두 훌륭하다라고 그들은 말하는데 그 그리스어 문장을 직역한다면 그는 모든 것을 좋게 하였다입니다. 이는 하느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니 좋았다라고 이야기한 창세기의 내용과 연결됩니다. 뒤따르는 그들의 반응, 즉 귀머거리가 듣고 벙어리가 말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셨다는 그 내용은 이사야 예언서 35장 5절부터 6절을 떠올리게 합니다. 이 대목에서 이사야는 메시아의 종말론적 구원을 묘사하면서 눈먼 이들은 눈이 열리고 말 못하는 이의 혀는 환성을 터뜨릴 것이라고 노래합니다. 따라서 저자는 사람들의 반응을 통해 예수의 갈릴레아 활동이 품고 있는 의미를 한편으로는 창조론적으로, 다른 한편으로는 종말론적으로 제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서신학적 관점에서 이 세상의 종말이란 새 세상의 창조로 통합니다. 어쩌면 새 세상의 창조를 위해 이 세상의 종말은 필연적이라는 것이 구약과 신약의 공통된 관점인 것처럼 보입니다. 하느님은 세상을 창조하셨고 당신이 창조한 피조물들이 하느님을 알고 깨닫고 그 영광을 노래하는 세상을 꿈꾸셨지만 구약의 내러티브는 이미 그 첫 인간에서부터 사람들이 하느님으로부터 어떻게 멀어져 갔는지를 서술합니다. 하느님께서는 인간에게 하느님을 보고 듣고 느낄 수 있는 오감과 인식 능력을 주셨지만 하느님으로부터 멀어진 인간은 더 이상 그 말씀을 들을 수 없고 결국 그 말씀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 세상 안에서 하느님 나라를 이루는 일에 처절한 실패를 겪은 구약의 예언자들은 그 모든 것을 하느님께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시기를 희망하며 이 세상의 종말과 새로운 세상의 도래에 대한 종말론적 예언을 내놓았습니다. 마르코 복음서는 그 예언자들이 노래한 종말론적 메시아, 즉 새로운 세상을 시작할 메시아가 바로 예수임을 밝힙니다. 새로운 세상에 참여하기 위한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은 무엇보다도 예수를 알아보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마르코의 예수는 사람들의 눈을 뜨게 하고 귀가 열리게 합니다. 그렇게 다시 뜨게 된 눈과 열린 귀를 통해 사람들은 비로소 베드로의 고백에 다다르게 됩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이십니다.